우리가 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도 이제 현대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에 이제 엘리베이터인데, 여기 내용을 보면 Shabbat elevator, 그러니까 이제 안식일에 사용하는 엘리베이터죠. 이 엘리베이터는 stops on every floor, 매 층마다. 왜냐하면은 이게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것 자체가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열정은 이해가 당연히 갑니다. 이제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이렇게 지나친 열정이 삶을 얽매이게 만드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얽매이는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유대인들 중에서 막 모자를 쓰고 그 다음에 수염을 기르고 경문 막 이렇게 이제 이마에도 이제 말씀을 넣은 걸 차고 이렇게 하는 중에 사람들, 유대인들 중에서도 아주 극우주의자들이 있습니다. 하레디라고 하는데, 이들은 이제 두려움, 경외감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유대인 중에서도 아주 극우주의자들이죠. 이제 이런 이제 그룹들은 뭐 실은 이제 뭐 이제 지금도 이스라엘 예루살렘 뭐 어떤 지역에서 이제 모여서 살고 있고, 그리고 극우적인 성향을 띠니까 마스크에 대해서 아예 그냥 신경도 안 쓰고 반대도 하고, 그래서 뭐 심지어는 이제 지금 이제 팬데믹 상황에서도 마스크 끼지 않고 이렇게 지내다가 또 아주 집단적으로 이제 모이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서 그 전체 모이는 것을 한 15,000명만 허락을 했는데 10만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압사돼가지고 45명이 죽은 그 장례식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레디라는 그 극우주의적인, 극단적인, 근본적인 유대주의자들의 모습 속에 많은 이제 어려움이 지금 있는 것도 사실이죠. 이제 이런 부분이 우리가 이제 돌아봐야 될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 전통을 따르게 되면은 인간의 어떤 것을 이제 강조를 하면서 그것을 자꾸 가장 절대화하는 성향이 있죠. 이슬람도 마찬가지죠. 원래 이제 아브라함의 어떤 전통을 따르는데 율법주의적인 경향을 따르다 보니까 여기 여성들이, 이슬람권의 여성들이 맨 오른쪽은 그래도 조금 자유롭죠. 이제 부르킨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히잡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리고 차도르는 얼굴을 제외한 전체를 다 가려. 여기 이제 히잡은 스카프 같은 거죠. 얼굴과 목만 가리는.
그런데 차도르, 그 다음에는 이제 다 가리는데 눈만 안 가리는 니캅. 근데 부르카라고 지금 요즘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이걸 안 쓰고 다니면 여성들이 막 그 소위 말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러니까 눈까지도 망사로 덮는 복장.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율법주의가 성행을 하게 되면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아주 엉뚱한 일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되어간다. 이런 것을 이제 보는데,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하면은 확증 편향을 극복하는가. 갈라디아서 1장 11절부터 24절까지 내용인데, 왜냐하면은 율법주의라는 것은 일종의 확증 편향이라는 겁니다. 확증 편향이라는 건요, 영어로 confirmation bias, 매우 무서운 병적 심리적인 어떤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단체 사진을 딱 보면은 누구만 보죠? 자기 자신만 먼저 보죠. 왜냐하면 내 얼굴이 잘 나와야 좋은 사진이고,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사진이고, 이렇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회에 살면서도 내가 보는 것만 보게 되는 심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그러니까 그 다른 어떤 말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 되거나 종교적인 상황이 됐을 때는 이제, 왜냐하면 이거는 나의 삶의 주권과 관련되거나 아니면은 자존심과 관련되거나 이제 종교적인 상황이 됐을 때는 생명 혹은 영생과 관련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런 부분은 아주 남을 강요하거나 심지어는 압박하는, 사도 바울이 그랬죠. 유대주의에 그가 이제 완전히 딱 사로잡혔을 때는 유대주의 아닌 다른 뭐 예수교 신자들은 이런 사람들을 막 죽이려고 하는 그런 핍박까지 행하는 그런 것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맞다면은, 그것이 맞다면은 우리가 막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해야 되겠죠. 그런데 잘못된 것을 우리가 남에게 이제 나눈다 하면은 그때는 어떡합니까? 강요를 넘어 압박을 넘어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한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요, 남을 죽이지 않습니다. 내가 대신 그를 위해서 희생하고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고, 그러나 타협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강요를 하지 않고 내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확증 편향적인 것을 자꾸 예수 믿는 사람하고 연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증세를 갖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경우에 이런 경향이 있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실은 일반적인 우리의 삶에 나에게도 있었고 바울에게도 있었죠. 그가 유대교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가장 지금 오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확증 편향으로부터 벗어났잖아요. 뭐 조선시대는 없었습니까? 막 쇄국 정책도 하고 막 머리를 자를지언정 상투를 자르지 못한다 이렇게 하면서 다 이제 그런 어떤 나의 어떤 상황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믿고 우리가 복음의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의 본질 대신에 변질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죠, 복음으로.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런 의미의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근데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은 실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은 이런 확증 편향자가 될 수 있다. 제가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삶은 죄성에 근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어떠한 철학이든 그 어떠한 이념이든 그 어떠한 뭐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든 확증 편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이 이제 역사 속의 어떤 정치 지도자를 평가할 수가 있죠. 저는 절대적인 평가하는 걸 반대합니다. 뭐 한국의 역대 대통령 중에 완벽한 사람이 있나요? 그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 나쁜가요? 나름의 노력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지만 절대적으로 우리가 신처럼 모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의 기준은 누가 돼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 근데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바울이 유대교회에 있었을 때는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합니까? 심히 박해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려고까지 했다. 그래서 사람을 막 죽이려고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여기 11절부터 보면은 사람의 뜻을 따라 아니면 사람에게서 받은 것 이렇게 표현하고 14절에도 보면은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썼습니다. 자, 사람과 집단, 조상의 전통 그것만을 의지했을 때는 어떻게 되죠? 우리는 인간의 어떤 생각으로 나오는 확증 편향을 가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16절에도 보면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그전에는 어떻게 했다는 말이죠? 혈육, 사람들과 의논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회의도 좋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에 교회 신앙 공동체의 가장 근본은 바로 인간의 그 영역을 넘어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자, 이것을 그래서 교회가, 심지어는 교회가 이제는 이런 확증 편향적인 증세를 예수님으로부터 벗어나면 가질 수 있다. 교회는 본질을 붙잡아야 되는데 교회마저 확증 편향적인 성향을 가질 때 그때 세상은 정말 소망이 없는 길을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남을 탓하기 전에 오늘 우리 앤아버 소망교회, 그 다음에 내가 다니는 교회, 그리고 나의 신앙, 이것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원리인 걸 기억하십시다. 첫 번째는요, 12절을 보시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게 뭐죠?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어떤 것이죠? 은혜잖아요. 근데 그 은혜는 그냥 변질도 아니고 타협도 아닙니다. 바로 공의와 뭐가 합해진 거죠? 공의와 인자가 합해진 것. 미시파트 체다카와 헤세드. 그래서 진리와 사랑이 합해진 것. 그래서 십자가는 죄를 타협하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사랑이 있는 거죠. 우리 이 두 가지, 공의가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공의가 있는가? 두 번째, 사랑이 있는가? 공의만 있으면 다 죽여야 됩니다. 공의 없이 사랑만 있으면 다 스포일시키고 다 망가뜨립니다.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 두 가지가 우리 교회에 목숨 걸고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공의와 사랑. 두 개가 같이 가야 돼. 이게 플러스잖아요. 플러스. 이럴 때 우리는 확증 편향으로부터, 율법주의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15절에 보면은 오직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러니까 태어나기도 전부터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 이후도 믿고 또 우리는 아무리 막 큰 고난을 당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황 위에 계신 하나님의 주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15절에 보시면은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그랬어요. 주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를 <clears throat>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 주권하시는 성부 하나님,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성자, 성부, 성령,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유대주의와 아니면은 이슬람과 타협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신앙인 기독교인이 믿는 하나님은 성경이 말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이 중요한 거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성령을 믿사오며. 이 사도신경의 고백은 삼위일체 고백이죠. 왜 축도가 중요합니까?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확증적 편향으로 벗어나는 사람은 뭐가 있습니까? 16절에 보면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즉 사명과 소명, 선교적 삶이라는 인생 목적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선교적 선교를 하죠? 그는 이 땅은요, 다 확증 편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 자기 인생에 개똥 철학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그냥 목숨 걸고 사는 거예요. 그것을 뒤집어 줘야 되잖아요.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당연히 선교적인 삶을 사는 겁니다. 자, 반대로 내 삶에 선교적인 삶이 없다. 아, 선교사님들만 선교하고 나는 선교사가 아니다. 그 사람은요, 또 다른 확증 편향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아, 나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인생은 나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야. 선교적인 삶이 없으면요, 나머지 인생 내 원하는 사는 것 다 확증 편향적인 삶입니다. 목사만 만인 제사장이 아닙니다. 만인 제사장이 됐어요. 우리는 모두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돈을 가진 것도 시간을 가진 것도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삽니다. 이러지 않으면요, 여러분 실질적으로는 확증 편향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예수님 만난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17절에 보면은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 먼저 만나지 않았습니다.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다 그랬어요. 이건 뭐죠? 아라비아에 가서 3년 만에, 3년 정도라고 할 수도 있고 일정 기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년 동안 광야에서 뭐 했을까요? 말씀으로 그동안 자기의 확증 편향적인 그것을 다 진리의 말씀으로, 그래서 창세기부터 다시 본질을 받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18절부터 보면은 이제 주의 형제 야고보와 또 게바 베드로를 만나고 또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러서 그리고 이제 복음을 받은 사람들, 즉 신앙 공동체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즉 교회라는 그 신앙 공동체, 즉 복음으로만 있는 그 공동체와 함께 할 때 우리는 확증 편향을 우리는 벗어나서 계속 복음적인 진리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죠. 오늘날 교회가, 우리 교회가 지난주에도 많이 왔더라고요. 저희가 방역도 조심해야 되지만 또 이렇게 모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뭐 100명 넘게 왔는데요. 그런 모임을 통해서는 다 나누기가 힘들잖아요. 복음을 받죠, 우리가. 말씀을 받죠. 그러나 그걸 함께 점검하고 나누는 셀조반. 청년들은 조고 청소년 어린이들은 반이라 그러죠. 어른들은 셀이라 그러고. 그래서 이제 9월에 제가 셋째 주일날 이 소그룹을 설교하고 이제 10월부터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은 이 소그룹 주일을 좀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그렇게 한 번 더 우리들이 나의 삶의 이 소그룹, 그게 예수님이 말한 12제자 모임 아닙니까? 그게 진정한 교회의 본질입니다. 왜냐하면 공동체를 나누기 때문에, 서로 점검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확증 편향을 벗어난 진정한 신앙 공동체는요, 여기 24절에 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즉 인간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일반 종교는요, 일반 그 인간의 집단은요, 다 뭐죠? 인간을 높이는 겁니다. 인간을. 그런데 본질은요, 하나님, 창조의 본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한번 돌아보세요. 이 1번부터 6번까지 여러분 하나라도 나에게 점검해서 벗어나면요, 자칫 잘못하면 확증 편향증을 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도 바울, 옛날의 바울처럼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핍박을 해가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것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확증 편향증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교회가 확증 편향증을 가지면 세상은 소망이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1번부터 6번을 이제 어떻게 합니까? 사도 바울은요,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자, 왜냐하면 날마다 이러한 1번부터 6번까지를 점검하지 않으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시 옛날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7번의 결론이 가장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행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자랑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자랑은 뭘까요? 십자가만 붙잡고 나아가는, 바로 주의 십자가만 의지하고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만, 십자가만, 영광만 돌리는, 그리고 그리스도만 전파하는, 내 안에 참 자유가 있는, 이렇게 될 때 우리들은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고 확증 편향증을 벗어난, 그래서 사람을, 영혼을 살리는 가장 귀한 일을 행하게 됩니다. 주께 더 나아가기를, 숨질 때까지 주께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축도하고 여러분 기도 제목 보시고 개인 기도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신 사랑과 성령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교제하심이 이 새벽에 깨어서 확증 편향을 넘어 참자유와 복음을, 본질을 회복하여 영광된 삶을 돌리기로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과 각 가정의 자녀들의 삶과 그리고 청년들의 삶과 미래 가정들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